월요일 아침 상쾌하게 과자로 시작합니다.
아니, 과식을 안 하기 위해서.
건강한 메뉴 총집합입니다.
근데 버터 향이
회사 간식으로 카라멜 팝콘이 들어왔어요. 동탄 청약으로 난리난 하루였는데 이번엔 아쉽게 떨어졌네요. 두바이 초콜릿 드셔보셨어요? 하나 얻어 먹어봤는데 신기한 맛입니다.
초코보다 이 안에
한국인 국룰, 전자레인지 시간 남아도 열어봄. 오늘은 점심 약속이 있어 외식을 했는데요. 동료가 사주셨어요. 후식은 커피 대신 빙수를 먹어봤어요. 퇴근 후 대학원 모임을 갔습니다. 레드포갈릭 몇 년 만에 와보는 것 같네요. 친목 도모는 역시 어려운 일입니다. 저는 그냥 열심히 먹었습니다.
애들 핑계로 그냥 끝없이 더 달라고만 해요.
재택근무라 점심은 집밥을 대충 차려 먹었어요.
징계를 받았죠. 자, 그러면
퇴근하고 혼자 숙성회를 시켜 먹었습니다.
연맹이 더 센 징계를 내렸어요. 그러니까 한 대회 출전 정지만 시켰죠. 그러니까 북한은
했던 말 또 하는 부동산 강의는 이제 더 듣진 않을 것 같아요. 신상 과자가 들어왔습니다. 혼자 먹어도 되나 싶지만 순삭해버림. 오늘 구내식당 메뉴는 소세지 카레라이스예요. 오늘 구내식당 멤버가 한 명뿐인 거예요. 제가 일 대일에 약한데 어색해서 조금 힘들었어요.
아, 어, 봤지, 봤지.
저는 포도를 씻으면 이렇게 다 떼서 먹는 걸 좋아해요.
은메달이야, 그게? 맞아?
조금 늦게 왔더니 에그누들이 우동이 되어버렸어요. 그래도 맛있네요. 카라멜 팝콘과 버터 팝콘이 둘 다 먹고 싶어서 둘 다 돌렸습니다. 운동은 나름 꾸준히 하는데 촬영하는 건 까먹음. 학교 가기 전 배고파서 스벅 왔어요. 스벅은 무조건 기프티콘으로 사먹는 거 아시죠? 햄에그치즈 조합 너무 맛있습니다. 점심으로 여럿이 같이 왔는데 밥이 너무 늦게 나와서 커피도 못 마셨어요.
쿠팡이츠에서 만원 쿠폰 줘서 배달시켰어요. 남편이 없었는데 혼자 몰래 먹었습니다. 보기엔 고급진데 맛은 기대 이하네요. 요즘 포도가 너무 맛있습니다.
먹기 진짜 물회집인데 와 뭐야? 아니 다른 가게는 없는데 무슨 소리야?
남편이 친구 만나러 본가를 가서 혼자 밥을 먹었어요.
왜 저래? 그냥 화내갖고 무마하려는 것 같아.
저녁은 간단히 피자를 시켜 먹기로 했는데 같이 먹을 파스타를 조금 했어요. 고르곤졸라 피자를 시켰는데 화덕 피자가 아니었네요. 그래도 맛있었어요.